약간 이터준지. 팔꿈치끼리 다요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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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안 되는 것 같은데? 어? 잘, 잘 안 되는 것 같은데? 이해 되는 사람이 있나? 잘 안 되는 것 같은데? <laughs> 그걸 또 따라해보네. 소 고무 방식이랑 destination에서 뒤진 방법. 킹받네. 그만하자, 야다야. 샤라 금지야. 오늘 샤라 시작부터 짜네. 어디까지 가려고 하니? <laughs> 아, 난 팔꿈치 안 되는데. 나 앞으로 나란히도 잘 안 되는데, 지금? 원래 다 그런 거 아니야? 너의 배꼽에 뽀뽀하지 않으면? <laughs> 아, 오늘 처음부터 킹받는 바로 이게. 아니야. 근데 이게 팔꿈치끼리, 그냥 진짜 솔직히 팔꿈치끼리 안 닿는 사람이 있어? 진짜? 이거 약간 그, 그 약간 만화적인 거 아니야? 만화적 표현 아니야, 원래? 뭔지 알아. 뭔지 알아. 그거 흔하게 하는 치지직 더블유더블유이인 거 나도 알고 있어. 근데 팔꿈치끼리 안 닿는 거 만화적인 표현 아니야? C라며. C, C, C 맞아. 내가 C다라고 했잖아. 팔 쭉 내밀고, 팔 쭉 내밀고, 나 진짜 하나. 뒤집어서? 이렇게? 이렇게? 어떻게? 어, 어느 방향으로? <laughs> 지능의 문제인가? <laughs> 어디로 뒤집어? 호잇! <laughs> 호잇! 어떻게 뒤집어? 아, 손등을 마주보고, 아! <laughs> 깍지? 깍지? 어, 깍지. 깍지했어. 진짜로 했어. 지금 그림만 된 게 아니라 진짜 했어. 진짜로 함. 응. 이게 왜? 이게 왜? 깍지했는데? 오, 손 말미잘 같아. 무슨 의도로 확인하는 건가요? <laughs> 그래? 뭐야? <laughs> 레 구라라니! 아니, 이게 안 된다고? 이게 안 된다고? 일본식 사이즈 이제 안 믿어? 아니 진짜? 아니 궁금하면 그럼 안 된다고? <laughs> 뽀금 최적화래. 야, 대평원이었구나. 아니 이게 왜 안 돼? 아니 가슴 큰 바나나인데 해봐. 이거 되는지 안 되는지 얘기해줘봐 빨리. 난 가슴 좀 있다. 빨리 해봐. 빨리 해봐봐. 가슴 좀 큰 바나나 빨리 해봐. <laughs> 막 멍청해진 기분이야. 가슴 큰 바나나다니 무슨 말이냐요? 아니 가슴 큰 바나나 있을 거 아니야. 뭐라고 뚱뚱하다 돌. 아니 가슴 뚱뚱하다는 뜻이 아니라 가슴에 나는 볼륨이 좀 있다. 해, 해보면 알잖아. 너 지금 아니 남자도 가슴 큰 사람 있잖아. 있잖아.
백 킬로그램 빠져 나와주세요. 어? 나 저 미션 수락 안에 사라졌네. 고멘네. 나 지금 이것 때문에 정신없어서 사라졌어. 고멘나 사이. 고멘나 사이. 고멘나 사이. 눈에 눈물 나는 거예요? 여유증이라 꼽주는 거냐? 아니, 그냥 운동하면 키워지잖아.